for문은 제한된 횟수만큼 명령문을 반복해서 실행하는 제어 구조를 제공합니다. While문이나 do while문이 반복 횟수가 결정되지 않은 반복문에 사용된다면 for문은 반복 횟수가 결정되어 있는 반복문에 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구문에서처럼 for문의 괄호 안에는 초기화, 조건식, 증감 이 세 개의 표현식이 세미콜론으로 구분돼서 인덱스로 사용할 변수의 값을 초기화하고 그 조건식을 평가한 다음에 조건식이 참이면 명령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명령을 수행한 다음에 인덱스 변수의 값을 증가 또는 감소시키는 작업을 수행하죠. 그리고 다시 조건식을 판별합니다. 그래서 조건식이 참이면 명령문을 수행하고 다시 인덱스 변수의 값을 증가 또는 감소시키고 다시 조건식을 판별하고 이 과정을 반복하는 거죠. 언제까지 반복하냐면 이 조건식이 false일 때까지, 거짓일 때까지 반복합니다. 그래서 for integer i가 0에서부터 i가 5보다 작은 동안 i 플러스 플러스를 하면서 system out println 당신을 사랑합니다. 문자를 출력하는 그런 for문이 있다고 할 때 맨 처음에 인덱스로 사용할 i 변수의 값을 0으로 초기화하고 그 i 변수의 값이 5보다 작은지를 판별하는 거죠. 그 다음에 0은 5보다 작기 때문에 이 명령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문자를 터미널에 출력하고 이 i 변수의 값을 증가시키는 거죠. 여기서는. 그래서 하나를 증가시킨 다음에 다시 조건을 판단합니다. 그러면 i가 1이 돼서 i가 5보다 작으니까 다시 명령문을 수행하게 되고 명령문을 수행하고 난 다음에 다시 i 변수의 값을 증가시키고 조건을 판단하고, 그래서 i가 5가 될 때까지, 그래서 i가 5면은 5보다 작지 않기 때문에 false가 돼서 for문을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구문은 우리가 앞에서 while문을 사용했을 때 integer i equal 0 while i가 5보다 작은 동안 system out println 당신을 사랑합니다 다 라고 하는 문자를 출력하고 i++ 한 요 구문과 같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구문이 요거고요. 조건을 판별하는 요 구문이 요거고 마지막에 while문 마지막에 i++ 한 구문이 요거와 같은 거죠. 코드를 작성해 볼까요? 여기에서 for var i가 0에서부터 i가 5보다 작은 동안 i++를 하면서 system out println 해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for문이 처음 실행될 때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첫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i 변수의 값을 0으로 초기화합니다. 이 표현식은 for문이 처음 실행될 때 한 번만 실행되죠. 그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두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i 변수의 값이 5보다 작은지 여부를 평가합니다. 지금 현재 i 값 0은 5보다 작죠. 그래서 참이 돼서 for문의 명령을 실행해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문자를 출력합니다. 그 다음에 for문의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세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i 변수의 값을 하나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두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i 변수의 값이 5보다 작은지 여부를 평가합니다. 이제 i 값은 1이 되고 5보다 작기 때문에 참이 돼서 for문의 명령을 실행하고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문자를 출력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반복하고 i 변수의 값이 5가 될 때 for문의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두 번째 조건식은 i 변수의 값이 5보다 작지 않기 때문에 거짓으로 평가돼서 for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실행하면 이와 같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문자를 5번 출력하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while문을 사용해서 배열을 사용했던 예제를 for문을 사용해서 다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nteger 배열 values equal 60, 50, 30, 80, 90 다섯 개 요소로 초기화된 배열을 생성하고요. integer sum equal 0 그래서 sum 변수의 값을 0으로 초기화합니다. 그 다음에 for var index equal 0 해서 index 변수의 값을 초기화해 주고요. 그 index 변수의 값이 values의 length보다 작은지 여부를 판별하고요. 세 번째 표현식에서는 index 값을 하나 증가시켜 줍니다.
그리고 var value는 values의 index 번째 값을 꺼내다가 value 변수에다가 저장하고 그 다음에 이 값을 sum 변수에다가 누적시키는 거죠. 그리고 system out println에서 값을 value 변수의 값을 출력합니다. 그리고 for문이 다 끝나면 system out println에서 합계 sum 값을 출력하는 거죠. 먼저 for문이 처음 실행될 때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첫 번째 표현식을 실행합니다. 그래서 인덱스 변수의 값을 0으로 초기화하는 거죠. 이거는 for문이 처음 실행될 때 한 번만 실행됩니다. 그 다음에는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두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인덱스 변수의 값이 values 배열의 length 속성보다 작은지 여부를 평가합니다. values 배열의 length 속성은 values 배열이 5개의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인덱스 0 값은 5보다 작기 때문에 참이 돼서 for문의 명령을 실행합니다. 여기에서 values 배열 인덱스 표현식에서 인덱스가 지금 0이기 때문에 values 배열의 0번째 요소의 값을 꺼내와서 value 변수에 저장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equal 연산자를 사용해서 이 값을 sum 변수에 누적시킵니다. 그리고 읽은 배열 요소의 값을 터미널에 출력하는 거죠. 이렇게 for문의 명령들이 실행됐다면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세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인덱스 변수의 값을 하나 증가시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두 번째 표현식을 실행하죠. 그래서 인덱스 변수의 값이 values 배열의 length 속성보다 작은 여부를 평가합니다. 이제 인덱스 값은 1이죠. 그래서 values length 값 5보다 작기 때문에 참이 돼서 다시 for문을 실행하는 거죠. 이와 같은 과정을 다섯 번 반복하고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세 번째 표현식에서 인덱스 값을 증가시켜서 인덱스 변수의 값이 5가 될 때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두 번째 조건식의 인덱스 변수의 값이 values 배열의 length 속성보다 작지 않기 때문에 거짓으로 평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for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적된 sum 변수의 값을 터미널에 출력하고 프로그램을 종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코드를 실행하면 이와 같이 배열의 각 요소의 값을 먼저 출력하고 마지막으로 누적된 sum 변수의 값을 출력합니다. 또 다른 for문의 구문으로 컬렉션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for문이 있습니다. 이 컬렉션은 배열과 같은 데이터의 모음을 표현합니다. 우리는 리스트, 즉 목록과 같은 다른 컬렉션 자료 구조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컬렉션으로 배열을 사용하기로 하죠. 이 for문의 요소는 컬렉션의 각 요소의 값을 저장할 그런 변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콜론 다음에 컬렉션이 옵니다. 그리고 이 컬렉션에 요소가 있는 동안 이 for문은 계속해서 실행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방금 전에 작성했던 배열의 요소를 꺼내와서 출력하는 코드를 이 for 구문으로 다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열과 sum 변수를 선언하고요. 그 다음에 for var value 콜론 그 다음에 values 해서 배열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sum plus equal value 해서 꺼내온 값을 sum 변수에 누적하고요. system out println에서 꺼내온 값을 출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for문이 끝나면 system out println에서 합계 sum 값을 출력합니다. 이 코드에서는 for문이 처음 반복될 때 values 배열에서 맨 처음에 0번째 요소의 값을 꺼내서 value 변수에 저장합니다. 그래서 꺼내온 value 값을 sum 변수에다 누적시키고 값을 터미널에 출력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두 번째로 반복될 때 이때는 values 배열에서 첫 번째에 있는 요소의 값을 꺼내다가 value 변수에다 저장합니다. 그리고 꺼내온 값을 sum 변수에 누적하고 터미널에 출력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반복될 때는 30 값을 꺼내다가 value 변수에 저장하고 다시 for 문을 수행합니다. 그 다음에 반복을 다시 실행할 때 80 값을 꺼내다가 value에 저장하고 for문을 수행하고요. 그 다음에 90 값을 꺼내다가 value에 저장하고 for문을 실행합니다. 그 다음에 더 이상 요소가 없죠. 그때 for문은 탈출해서 다음 문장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합계 sum 값을 터미널에 출력하고 프로그램은 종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실행하면 앞에서와 동일한 결과를 보여주죠.